사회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회의를 주께서 주관하여 주옵시고 쓰시는 주의 종들에게 권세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찬송가 오백이 장 빛의 사자들.
이상으로 하나님의 격려를 아끼지 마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해주시는 주의 종에게 함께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격려와 또 하나님의 새로운 비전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해를 보고받고 또 한 해를 결산하오니 우리들이 세운 목표보다 하나님께서 더 크게 채워주시고 그리고 우리들이 미처 모르는 부분까지 이 사역의 지경을 넓혀갈 수 있도록 소중한 모임, 소중한 이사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달려간다. 어떻게 하면 내가 성공할 수 있을까 하는 성공지향적인 삶이라 그러면은 후반전은 의미다. 삶의 의미를 추구하는 그런 삶이 후반전의 삶이 돼야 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그 의미라고 할 때 과연 무엇이겠는가? 다른 것이 아닌 미션, 사명, 특별히 선교적인 사명이 우리에게 있어서 인생 후반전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이 바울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바울도 역시 인생의 전반전과 후반전으로 나누어 본다면 사도행전 구 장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에 그는 인생의 전반전을 살았습니다. 성공지향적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 그것을 위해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인생 후반전에 있어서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는 그는 의미를 찾았습니다. 그 의미는 바로 사명이었습니다. 주 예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명, 곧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겠다는 고백과 함께 세 번에 걸친 전도여행 그리고 로마행, 이것을 통해서 인생 후반전의 의미를 찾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의 생애 마지막에 한 고백이죠. 일생을 돌아보면서 내가 어떻게 살았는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바울은 아주 짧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 일생. 그리고 나의 달려갈 길 곧 사명을 위해서 달려왔다. 그리고 이 시간까지 내가 믿음을 지켰다. 이렇게 요약하면서 그의 삶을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범퍼바들은 그 책에서 이런 표현을 하나 더 했습니다. 당신이 죽고 난 뒤에 묘비에 뭐라고 기록되기를 원하느냐? 이 사람 어떻게 살다 간 사람이라고 표현할 때 어떻게 그 묘비명이 기록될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아마 바울은 묘비명을 굳이 쓴다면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달리고 믿음 지킨 사람, 뭐 이런 식으로 묘비명이 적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 인도하심이 고개 숙인 주의 종들을 위해 섬기는 교회와 가정과 선교지에 흩어져 있는 선교지 위에, 그리고 특별히 우리 외항 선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